아이고, 오늘 플랫 가다. 아이고. 아. 제발 마리나만 오지 마라. 마리나만. 마리나만 오지 마라. 마리나만. 마리나만 오지 마라. 어, 마리나 이피. 왜 맞딜하지? 왜 맞딜하지? 자, 이거는 어 이거는 그냥 도망쳐가지고 피만 깎아도 돼. 이거는 어림도 없다. 암. 옳지. 어, 많이 깎았어. 많이 깎았어. 예, 어서오세요.
역시 너희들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군. 포격 준비. 역시 너희들 포격 준비.
어, 괜찮아. 아,
포격 준비. 역시 너희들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군.
옳지. 난 괜찮아요. 육십삼이네. 육십삼이네.
역시 너희들 지금 죽여두는
육십삼이네요.
나의 선원들 곁으로.
비슝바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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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괜찮아. 비슝바슝. 어, 간디 메타 가는 거죠.
하... 제발 마리나, 제발 마리나. 아이, 큰일 났다, 이씨. 에이, 진짜. 에이, 진짜. 육십육이네. 어. 이건 시간 끌어야 돼요. 이거는. 이건 일 대일 가야 돼. 어, 일 대일 가야 돼. 아이고. 아이구야. 아이구야. 별로 못 갔다. 이거 못 이겨.
역시 너희들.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 다음 턴에서 다 끝내야 돼.
포격 준비.
일단은 마리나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요.
포격 준비.
무조건 잡아야 돼.
포격 준비.
<laughs> 너도? 야, 나도!
역시 너희들. 역시 너희들. 지금 역시 너희들.
괜찮아, 이거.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역시, 역시 심장이 나의
옳지. 오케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뒤에 레벨만 낮으면 돼요. 어, 뒤에 레벨만 낮으면 돼. 육십육.
역시 너희들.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아. 포격 준비.
최대한 많을까? 오케이.
역시 너희들. 포격 준비. 포격 준비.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나의 선원들.
비슝바술 끝내면 돼. 비슝바슝. 그리 좋아요? 옳지. 와, 저거 지금 상대방 레벨 봐야 되는데. 육십삼? 오케이. 옳지. 좋아, 나이스. 옳지!
이시여.
옳지, 옳지! 와, 근데 선 마리나는 무조건 빼야 돼. 예, 선 마리나는 무조건 빼면 된다. 아, 빼야 돼, 씨. <laughs> 아이, 빼야 돼. 어, 사성이네요. 어, 빼야 돼. 그래, 빼야 돼.
옳지, 캔슬. 아이고. 아, 이거 마리나에서 잘 커내야 된다. 어. 사성 아니었어?
포격 준비.
아, 사성 아니네? 어, <laughs> 잘못 봤다.
포격 준비.
이건 이겨야 돼요, 일단은.
포격 준비. 포격 준비.
저것도 이겨야 돼.
역시 포격 준비.
아이고, 손해죠. 자, 이거 무조건 빼. 어, 무조건 빼요, 이거는. 무조건 빼야 돼. 응.
포격 준비.
빼고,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사 스택, 괜찮아. 이제 티니아가 이제 얼마나, 티니아 마리가 얼마 쓰는가 봐야 돼요. 육십육이다, 씨.
포격 준비. 역시 너희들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군. 포격 준비.
와, 이거 힘들다.
나의 선원들 곁으로.
전판 친구? 어, 맞는 것 같은데. 아프다. 옳지, 와. 와우. 우와, 아깝다. 와, 좀만 더, 일 초만 빠르지. 아, 참네. 아, 금방 신속이었어요. 아깝다. 아, 이 판 이겨야 되는데. 음, 맞아. 아, 금방 기층이었으면은 이겼는데. 하, 아깝다. 어, 좋아요. 일단 선 좋습니다. 육십팔이다. 육십팔. 육십팔. 어림도 없다. 암.
아, 힘들겠는데 이거. 음, 힘들겠는걸. 이걸 잡아야 되는데.
역시 너희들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군.
크리 잘 떴고.
포격 준비.
스킬 오고요.
역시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옳지. 어, 나이스 나이스. 잘 짰어. 다행이다. 육십팔 상대로 잘했어. 육십사.
포격 준비. 포격 준비.
이거는 필살기 차이로 발릴 것 같아요. 기충 입고 장반.
포격 포격 준비.
이건 한 빼야 돼요.
포격 준비.
한 빼요. 빼, 빼. 어, 빼, 빼, 빼. Nice.
포격 준비.
Nice. Nice!
역시 너 포격 준비. 심장.
아야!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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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심장.
아!
포격 준비.
<laughs> 아, 이거 빡센데. 그냥 뺄 걸 그랬네. 아. 자, 일단은 음, 이건 도망칩시다. 어. 그러니까 그냥 도망쳐. 나이스. 빼, 빼, 빼. 옳지.
심장.
오, 같이 걸렸다. 아! <laughs> 아이고, 씨. 크로스 카운터였네. 아, 금방 거기서 뺐어야 되는데 너무 아깝다. 아, 마리나다. 육십팔. 이거 무조건 빼야 돼요. 음, 무조건 빼야 돼. 저 어떻게 들어올 거예요? 어떻게 들어올까 저거는? 어떻게 들어와? 됐어. 어, 됐어. 야, 저걸 안 들어온다고? 저걸 안 들어와? 육십팔이다, 씨. 저걸, 와, 이거 빡세다, 이거. 아, 이거 빡세다. 육십팔, 육십팔이다. 음.
역시 너희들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포격 준비. 포격 준비.
아이고 빡세다 이거.
나의 선원들 곁으로.
육십팔, 육십팔 보면은 뭐 자기가 이겼다고 확정하는 거지. 와, 데미지 봐.
평화의 시.
큰일났다. 이거 오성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육십삼? 와! <laughs> 아니랬다! 겁나 아니랬다 이거. 와, 씨. 이거 진짜 아니랬다 이거. 어, 그 저거 뺐으면 이겼는데. 자, 한 번만. 자, 승급전이다. 제발 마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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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나. 어, 예. 오, 마리나 막픽이에요. 육십삼. Good.
평화의 시.
<laughs> Nice. 육십칠. 나는 근캐다. 나는 근캐다. 나는 근캐다. 나는 근캐다. 나는 근캐다. 나는 원거리가 아니다. 나는 근접이다.
이렇게 나의 선원들 곁으로.
나는 근캐다. 아이고, 풀삼 올라왔네요. 주차 완료! 플레만만. 아, 말이 나네, 씨. <laughs> 자, 육십삼. 맞딜하지 말자. 무조건 빼야 돼. 무조건 빼야 돼. 무조건 빼는 게 나한테 이득이야. 옳지. 옳지.
괜찮아. 어, 얄밉겠다. 오, 사, 삼, 이. 어? 어찌 되지? <laughs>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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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육십칠. 아, 이거 힘들다. 힘들다. 이거 발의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역시 너희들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고. 역시 너희들 지금 죽여 포격 준비.
아이고야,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는데.
나의 선원들 곁으로.
음, 자, 이제 투킬 따야 돼, 이거. <laughs> 와, 이거 어찌 이기냐, 이거.
하나의 도시.
육십삼. 한 틱각 봐야 되나? 한 틱각 봐야 돼? <laughs> 아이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비슈 오성 올리고 엘비라 육십팔 찍고 try하면 되겠다. 음.